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오늘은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 저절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사람을 통해서 귀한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과 함께 놀라운 역사를 행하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시선은 눈에 보이는 것, 자기 중심적인 시선이 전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다음을 보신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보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이 멀리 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와 대화를 하실 때 그 다음을 보고 계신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려고 할 때 하나님은 출애굽의 지도자 모세를 키우려고 요게벳이라는 사람을 먼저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요게벳과 대화를 하지만 하나님의 시선은 모세를 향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드시 세우려고 하실 때에도 한나를 먼저 부르셨고 기도하게 하셨지만 하나님의 시선은 사무엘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그들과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의 시선은 여자의 후손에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에 머물고 있느냐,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1장은 족보죠. 1장 1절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라는 이 말씀으로 이렇게 문을 여는 것은 앞서 봤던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을 염두에 둔 것입니다. 이 원시 복음에 여자의 후손이 있지 않느냐, 그 말씀 그대로 이스라엘의 구속 역사가 수천 년 흘러왔고 드디어 그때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 3절에서 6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우리가 이 족보의 이름을 그냥 읽어갈 수 있지만 사실 여기에 등장하는 여인들 4명은 족보에 어울리지 않는 여인들입니다. 일단 이 마태복음은 왕의 복음이죠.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이기 때문에 족보에 여자의 이름을 넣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저도 저희 집안 족보를 어릴 적에 본 적이 있지만 거기에 여자의 이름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족보에는 여자의 이름을 넣었습니다. 하필 이 여인들은 인간적인 시각으로 보면 부끄러울 수밖에 없는 여인들로 있어도 그 존재를 숨겨야 할 사연들이 있는데 왜 집어 넣었을까? 3절에서 유다는 다말을 통해 그 후손을 얻었는데 유다와 다말은 부부 사이가 아니라 시아버지와 며느리 관계입니다. 세상에 어떤 며느리가 시아버지를 통해서 아이를 낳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이스라엘 여인들의 사명은 여인의 후손으로 약속된 메시아가 등장하기까지는 남편으로부터 씨를 받는 것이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낳아야 하기 때문에 만일 자기 남편이 죽게 되면 남편의 동생을 통해서라도 자녀를 낳아야 했던 겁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주신 명령으로 계대법이라고 하는 특별한 법입니다. 그런데 다말은 유다의 큰 아들 첫째에게 시집을 갔지만 씨를 받지 못했습니다. 큰아들에게 시집을 가서 씨를 받지 못한 채 큰아들이 자기 남편이 죽었던 겁니다. 그리고 둘째에게로 들어갔는데 역시 씨를 받지 못했습니다. 유다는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이 죽으니까 셋째 아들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다말의 행동도 말이 안 되는 것이지만 구속사적인 입장에서 다말은 여인의 후손으로 오셔야 할 메시아의 길목이 자기 대에서 끊어진다는 것이 너무나도 불행한 일이었기 때문에 창녀로 위장을 하고 시아버지 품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낳은 아들이 베레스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기가 막힐 수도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인간적인 얄팍한 계획으로 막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다음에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죠. 여기서 라합이 누굽니까? 여리고성에서 몸 팔고 술 팔던 여자였습니다. 성경에는 기생으로 표현을 하고 있지만 사실 엄청 순화된 표현이고 그냥 창녀일 뿐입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룻이라는 이방 여인에게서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에게도 기가 막힌 사건이 있습니다. 다윗은 남의 아내를 통해 솔로몬을 낳았다고 말합니다. 그 남이 누굽니까? 충성스러운 신하였던 우리아였습니다. 다윗의 계략으로 목숨을 잃지 않았습니까? 이런 천인공노할 사건은 어떻습니까? 기독교를 전파하는데 걸림돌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오늘날에도 좀 높은 사람이 잘못하거나 구설수에 오를 만한 일들이 있으면 어떻게든지 숨기고 막으려는 것이 상식인데 성경은 이런 내용을 숨기지 않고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요 가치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겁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말도 안 되고 가능성이 없어 보이지만 누구라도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연약하고 부족한 나의 모습을 보면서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쓰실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아닙니다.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쓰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요 가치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본문 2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아브라함과 대화하면서 하나님의 시선은 이삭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삭과 대화하면서 하나님의 시선은 어디에? 야곱에게 있습니다. 야곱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시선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향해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창세기 22장으로 가셔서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여기서 하나님은 분명히 아브라함과 이야기를 하시는데 하나님의 시선은 그 씨에 있었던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다음에 창세기 28장 13절과 14절에 보니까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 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야곱과 대화하시면서도 하나님의 시선은 누구에게? 그 자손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회의 중요한 핵심 사역, 핵심 포인트를 어디에 두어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다음 세대에 두어야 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훈련하시고 우리와 함께 거하시면서도 그 시선이 그 다음 세대에 머물러 있었는가? 여기서 굉장한 딜레마가 하나 생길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는 더더욱 그럴 수도 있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결혼을 하지 않았거나 결혼을 했어도 출산하지 못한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그분들에게는 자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손이 없습니다. 정말 자녀를 가지고 싶지만 불임이면 갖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그들에게는 이 말씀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마찬가지로 그분들과 대화를 할 때에도 하나님의 시선은 씨에 있고 그 자손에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 아주 명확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3장에 우리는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갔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셨다는 골고다 구속의 사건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사야 54장에 보시면 1절에서 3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여기 밑줄 친 부분을 보셨죠? 내 장막터를 넓혀라. 내가 좌우로 퍼지며 라는 이 말은 사도행전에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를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4절과 5절을 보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그리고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잉태하지 못하는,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하라, 이 말은 출산의 길이 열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이제 노래할지어다, 이 말씀도 너에게도 자녀를 낳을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56장으로 가셔서 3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기에 보니까 불임 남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고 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출산? 영적으로 출산의 길이 열렸다라는 말인데 이사야 60장으로 가면 훨씬 더 선명해집니다. 이사야 60장 1절에서 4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여기에 보니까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복음을 전할 때 무리가 다 내게로 오는데 그 무리가 누굽니까? 바로 너의 아들과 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말씀을 하실까? 빌레몬서 1장 10절에 보니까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여기에 무엇으로 낳았습니까? 복음으로 낳은 아들입니다. 우리가 육신적으로 10달 동안 산고를 겪으면서 출산을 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 출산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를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기 위해서 출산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신적으로 내가 자녀를 낳았는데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거듭나지 않으면 그 자녀는 세월이 갈수록 나와 멀어지고 하나님 앞에서도 별 의미가 없는 그런 자녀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결혼해서 3남매를 낳았는데 3남매 중에 2명은 복음으로 거듭났지만 하나는 거듭나지 못했다고 해보시면 거듭난 자녀들은 여인의 후손, 그러니까 이 복된 족보로 흘러가고 예수의 보혈 속으로 들어가게 되지만 거듭나지 못한 자녀는 뱀의 후손으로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를 낳아서 하나를 마귀에게 도둑맞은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스마엘과 이삭을 낳았지만 세월이 흐를수록 이스마엘은 멀어져 갔습니다. 이삭도 에서와 야곱을 낳았지만 세월이 흐를수록 에서와 멀어져 갑니다. 복음으로 낳지 않으면 아무런 관계가 없어지게 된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으로 자녀들을 거듭나게 하는 것, 그것이 그렇게 중요한 일입니다. 또 결혼을 하지 않았거나 혹은 불임이어서 출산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인간적으로 좀 안타까울 수 있고 우울할 수 있지만 영적으로 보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사도행전의 오순절 사건 이후에 일어나 빛을 발할 때 복음을 통해 돌아오는 무리들이 있는데 그 무리가 나의 아들이고 나의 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결혼하기 전이라도 또 결혼을 하지 않아서 육신의 자녀가 없다고 해도 교회 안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또 복음을 전해 다른 영혼들을 전도하는 일들, 그들을 양육하고 키우는 모든 사역들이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참으로 중요한 사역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기쁨이 우리 모두 안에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유다와 그 형제를 낳았다라는 이야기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보면 어떻게 자녀를 잘 키울 수 있을까? 자녀들을 어떻게 거듭나게 하고 어떻게 잘 기를 수 있을까 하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곱의 가정을 보면 이 메시지가 보이는데 에베소서 6장 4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가 잘 알듯이 야곱은 12아들을 낳았죠. 그 중에 누구를 사랑했습니까? 특별히 요셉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11명의 아들이 노여워하게 되고 요셉을 미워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거리를 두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요셉은 아버지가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좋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더 가까이 하게 되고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으니까 아버지가 하는 말이 스펀지처럼 그 영혼 속에 스며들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아버지에게 노여움을 받고 상처를 받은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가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들어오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야곱의 아들들을 분석해보면 많이 삐뚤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아버지 곁에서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을 받았습니다. 함께 식사하고 이야기하고 아버지를 보기 싫은 이 형들은 양치러 밖으로 나가고 이것이 반복되는 일상이었던 것입니다. 야곱이 경험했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요셉은 아버지로부터 다 들었던 겁니다. 자기가 험악한 세월을 보냈던 이유, 자기 꾀에 넘어가고 욕심을 따라 살아왔던 인생이었지만 그럼에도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아들 요셉에게 다 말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간증과 체험을 말하니까 요셉의 믿음은 자랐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훗날 요셉을 통해서 기근 중에 야곱의 일가, 그 후손들까지 다시 일어나게 되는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50장 22절 말씀에 보니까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그리고 야곱의 일가 70명이 애굽에서 하나의 큰 민족을 이루어 출애굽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선은 항상 야곱과 대화하면서도 다음 세대에 있었다, 요셉에게 있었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느 정신과 의사가 자녀들을 어떻게 잘 키울 수 있는가를 말하는데 첫째도 인내, 둘째도 인내, 셋째도 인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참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거기에 더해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자녀들을 믿어주고 기대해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언약의 족보에 그 이름이 올라가고 우리 세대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는 어른들만 볼 것이 아니라 아이들도 유심히 살펴야 합니다. 그들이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요, 한국 교회의 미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그 시선이 머무는 곳에 우리의 시선도 머물고 영적인 출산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시고 주님이 오기까지 믿음의 사람들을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족보, 그 보혈 속으로 우리도 부르셨음을 믿사오니 우리 자녀들도 하늘의 복과 은혜를 누리는 하늘 백성으로 삼아 주옵소서. 또한 복음을 통해 영적인 자녀들을 얻게 하시고 하늘의 기쁨과 복락을 누리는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